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3일 예배로 우리를 생명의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심을 감사드립니다. 성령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예배 드리는 자들에게 충만하시고 그 충만함으로 인하여 은혜가 넘치는 시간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제자와 보혜사에 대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봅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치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추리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예라 하리라. 저희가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이른 것은 너희로 그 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이 말한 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니라. 이 말씀은 제자들이 출애를 당하고 죽임을 당하는 일이 생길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그 다음은 이 말씀은 성만찬 설교인데요. 요한복음 16장 5절에서 11절입니다. 말씀을 봅니다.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느냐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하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니라. 아멘. 지난 시간의 설교 제목이 포도 열매와 포도주였는데 가장 큰 주제는 참 제자의 특색이었습니다. 첫째, 창조전에 택함을 받았고, 둘째, 이 세상에서 미움을 받고 핍박을 받게 된다는 것이며, 그러면 이 제자는 누가 택하였습니까? 할 때 아버지가 택하였는데 예수님을 통하여 창세전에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을 택하신다라고 되어 있는 것이죠. 교육을 잘 받고 배경이 좋은 사람보다는 그 반대의 배경을 가진 사람들을 더 많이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어디에서 택하셨는가? 그들은 세상에서 이들을 택하신 목적은 과실을 많이 맺게 하기 위해 예수님의 성품을 많이 닮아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게 하여 창조의 목적을 회복하는 일에 사용받는 도구들로서 택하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또 이 저 세상 이야기를 나가서 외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을 전파해야 되겠죠. 예수께서 너희들이 핍박을 받게 되는데 무고히 핍박받는다고 하셨으며 이것은 이미 구약에서 예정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핍박이란 뭐냐? 포도 열매를 맺었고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었다. 저 사람 참 괜찮은 사람이다 하는 수준에 있는 것은 참 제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열매가 포도즙 틀, 즉 십자가 고난의 핍박에 들어가는 것을 말하죠. 포도즙 틀에 들어가서 포도주를 만들어서 먹여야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6장 53절에서 55절에 나의 피가 참 음료라고 하셨죠. 그와 같이 우리도 그렇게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제자들은 고통을 당하고 미움을 당하고 피를 흘려야만 나중에 순교까지 가야만 이 세상 사람들을 저 세상 사람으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예수를 믿고 이 세상 것이 잘 되고 하는 것은 제자 그룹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것이며 일반 크리스찬에게만 해당되는 것입니다. 크리스찬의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일반 크리스찬을 보면 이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지 않는 크리스찬들입니다. 아주 다수지요. 두 번째, 특별 크리스찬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을 뽑아 저 세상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들로 만드는 크리스찬이며 소수이며 이들에게 창조의 목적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소수의 제자가 되기 위한 여러 가지 요건이 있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12장 24절로 25절에 기록된 말씀대로 한다면 한날에 밀이 되어야 되고 그대로 남아있는 것은 일반 크리스찬이며 죽은 크리스찬들은 참 제자들이며 이들을 통해 많은 열매를 맺고 이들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5절에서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을 얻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완전히 거꾸로입니다. 결국 일반 크리스찬은 자기 생명을 사랑하고 특별 크리스찬들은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것이지만 그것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엄청난 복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4장 26절에는 너희들이 내 제자가 되려면 내 부모, 처자, 형제, 자녀, 내 목숨까지 미워하고 나를 사랑하여야 한다는 것이며, 이것은 모든 크리스찬이 아닌 소수의 제자 그룹에게 해당되며 세계관과 가치관의 변화를 받은 자들입니다. 마태복음 22장 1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으나 택함 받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크리스찬은 많지만 택함 받은 자는 적다는 말씀입니다. 소수이죠. 디모데후서 3장 1절로 2절 말씀을 봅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아멘. 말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말세는 예수님의 초림부터 예수님의 재림 전까지의 시간을 일컫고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순교당하기 전에 디모데에게 쓰신 글로 크리스찬의 대부분이 자기를 더 사랑하지 절대로 다른 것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이며, 특히 예수 믿는 사람들도 이 세상 사람들과 비슷하다는 것이며, 다만 법적으로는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윤리적으로는 이 세상 사람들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 사람들보다 못하다는 소리를 할 때도 있고, 또 옆 교회들끼리 서로 쳐다보지 않고 경쟁하고 서로 싸움하고 왜 우리들보다도 못하냐는 것을 말하고, 우리는 저녁에 소주 한 잔 먹고 이런 것들을 다 해결하는데 저들은 왜 이런 것들이 안 될까? 이렇게 세상 사람들이 말을 해요. 이런 상황은 과거 2000년 기독교 역사 속에서도 항상 있어 왔습니다. 왜 그럴까? 법적으로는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윤리적으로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요? 왜 소수만이 제자가 될까요? 이것을 논리적으로 잘 정리하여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은 빼놓고 모든 크리스찬들은 다 피조물들이기 때문에 칼빈의 교리 중에 인간은 total depravity, 다 부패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가 저 세상의 기준에 맞춰 살 수가 없으며 이 세상의 기준으로 맞춰 살다가 이 세상에서 떠나는 것이 사람이라는 것이며 이 세상은 진리의 세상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플라톤의 이원론에서도 이 세상은 어둠의 세상이고 진리가 아닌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크리스찬들이 법적으로는 예수님의 보혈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크리스찬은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저 세상의 사람처럼 살 수 없다는 것이 하나님이 크리스찬을 바라보는 시각입니다. 너희들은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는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 이 세상의 필요에 눈이 가기 때문에 저 세상을 생각도 않고 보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전적으로 부패한 존재이기 때문이며 법적으로 신분이 바뀐 것뿐이지 내 속에 있는 더러운 질투하고 이간질하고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하는 등의 여러 가지 더러운 마음들을 그대로 갖고 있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목적은 구원만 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내가 왜 왔다고 하는 것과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내가 사는 저 세상에 대하여 이야기를 해줘야 하는데, 그래서 너희들은 언젠가는 저 세상에 가야 하는데 저 세상에 대하여 알려주는 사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반 크리스찬들은 저 세상에 대하여 입도 뻥끗하지 않고 직장이나 가족들과 자녀들에게 가르쳐 줘야 하는데, 이 세상에 눈이 내려와서 이 세상에서 잘 살 것과 이 세상 걱정, 이야기와 욕심만 갖고 있게 될 것을 창조주께서 아시고, 그 중에 소수의 피조물은 내가 창세전에 택하여 이들은 이 세상에 살지만 저 세상 이야기를 하도록 할 것을 창조주께서 계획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창조주의 일방적인 은혜지 자기가 노력하고 잘해서 택함을 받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로 뽑아놓고는 이 세상 눈을 갖고 있는 사람을 저 세상을 보도록 훈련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훈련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또 무엇인지, 이 세상과 이 세상 조직들이 이 제자들을 미워하고 핍박하게 하여서 이 세상 정이 뚝 떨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이들을 이렇게 훈련하다 보면 눈이 자꾸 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유는 이 세상 사람들이 무섭고 재미가 없고 이 세상 사람들이 다 나를 핍박하는 것 같고 저 세상 이야기를 조금만 하면 이 세상 사람들이 와서 막 집어내고 교제하면서 심각하게 저 세상 이야기만 하는 사람이 있으면 교회 안에서도 그런 사람은 외로울 수밖에 없으며 목사, 선교사, 장로, 권사, 안수집사라고 해서 다 저쪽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만을 바라보는 사람들도 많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제자일 수 있다는 것을 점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내가 제자인지 아닌지. 지금까지 드린 말씀을 역으로 생각해 보면 됩니다. 나는 어떻게 눈만 뜨면 이 세상 생각보다는 저쪽 세상에 더 관심이 있고, 어떻게 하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지상계명, 수직 수평계명과 지상사명, 복음을 전하는 일에 더 관심이 있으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며, 교회도 열심히 나오고 선교도 열심히 하고 다른 사람들의 우상인 돈을 교회에다가 많이 내고 하는 등 다른 좋은 일을 많이 하는데 뭔가 주변에서 나를 자꾸 미워하고 핍박하고 이 세상 일이 잘 안 되고, 또 동창회에 가도 말이 통하는 친구가 없고 동네에서도 직장에서도 이것은 주파수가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동기 동창회에 나와서 친구들과 재밌게 놀고 또 노래방에 가서 재밌게 놀면서 좋다고 하고 TV에 나오는 연속극 보고 재밌다 하고 거기에 시간을 많이 뺏기게 되는 사람은 이미 제자 그룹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내 느낌은 나를 제자를 만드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 주님과 대화할 때 주님 분명히 저를 제자 그룹으로 만드셨죠? 아직 제가 제자가 되는 준비 단계에 있는 것이죠? 하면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마다 이루어지는 속도의 개인차가 있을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요한복음 15장 25절에 27절의 말씀을 봅니다. 그러나 이는 저희 율법에 기록된 바 저희가 연고 없이 나를 미워하였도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니라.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거하느니라. 아멘. 제자들인 너희들은 연고 없이 세상에서 미움을 받을 것임을 구약에서 예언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부탁하여 보혜사 진리의 영을 보내주실 것입니다. 진리의 영을 받으면 제자들이 그동안 들었던 예수님의 정체성을 증거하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후 요한복음 16장에 들어가서 1절에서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지 않게 하려 함이라고 하셨고요. 그러면서 2절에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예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신성모독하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제자들을 죽이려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무엇입니까? 성만찬의 설교 내용이었습니다. 성만찬의 설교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면요.
일곱 가지로 살펴보는데요. 첫째, 발 씻기입니다. 원죄와 자범죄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20절이고요. 두 번째는 가룟 유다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사탄의 후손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3장 21절로 30절에 그것은 우리가 원시복음이라고 하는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과 사탄의 후손에서 우리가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지상계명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1절에서 35절인데요. 수직계명과 수평계명입니다. 네 번째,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신 말씀인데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예수님 외에는 아버지께로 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보혜사를 약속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로 31절에요. 여섯 번째는 참포도나무, 농부, 가지에 대한 그 비유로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15절이죠. 일곱 번째는 제자의 특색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요한복음 15장 16절로 27절입니다. 제자는 선택을 받고 핍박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제자들에게 일곱 가지를 설교하신 목적은 무엇인지 우리가 살펴봐야겠죠. 요한복음 16장 1절에서 내가 이것을 이름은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제자들이 실족지 않게 하려 함이라는 것입니다. 실족은 무슨 말이냐? 걸어가다 발에 걸려서 넘어지는 것입니다. 뭔가 발에 걸렸어요. 왜냐하면 2절에서 제자들이 유대인들에게 출애, 즉 유대인의 회당에서 쫓겨나며 이 말은 유대인으로서 취급받지 못하고 유대인으로서의 모든 권리를 박탈당하게 되고 종교 파문을 당하는 거예요. 출애라는 게. 이렇게 당하게 되므로 사회, 정치, 경제적으로 불이익을 당하고 가족들도 피해를 당하여 동네에서 따돌림 당하고 자녀들도 미움, 차별, 왕따를 당하면서 저들 집안은 매국노, 변질자 가족이라고 언젠가 이분들은 그러다가 죽게 되는데 이런 일들이 제자들의 삶 속에서 있게 될 텐데 그럴 때마다 성만찬 설교를 기억하라는 것이며 이렇게 기억하도록 도와주는 분이 보혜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는 보혜사가 절대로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멋있는 분이신데 그 예로 베드로가 언젠가는 실족하고 제자들도 실족하게 되는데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보면서 다 고향으로 도망가 버린 사건들이 있었죠.
그러면 베드로의 실족 훈련에 대해서 보면은요, 베드로가 실족할 수 있는 인물인 것을 계획하셨다라고 봅니다. 이미 실족할 거라는 것을 마태복음 26장 31절로 35절 말씀을 봅니다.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언제든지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가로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아멘. 배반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에서 오늘 밤이라고 하신 말씀은 그날은 성만찬 하는 날이죠. 스가랴서 13장 7절에 예언을 하셨어요. 내가 목자를 치리니. 그럼 그 목자 친다는 게 예수님이죠. 십자가 사건. 그럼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그러면 제자들이 실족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대답은 나는 절대 주를 버리지 않겠나이다 그랬어요. 근데 예수님의 대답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셨어요. 이것은 너는 피조물인 것을 모르느냐? 너는 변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며 내가 3년을 훈련시키고 내가 누구인지 아무리 말을 해줘도 지적으로만 이해하는 것이지 너는 그것을 행동하지 못하고 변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것도 닭 울기 전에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나를 부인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지만 베드로는 계속 절대 그렇지 않을 것이라고 큰 소리를 치지만 예수님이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일어나서 나가십니다. 너 그래 봤자지예요. 이렇게 하신 후 성만찬이 끝나고 겟세마네로 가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후 예수님이 붙잡혀서 가야바의 뜰에서 신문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26장 69절로 75절에 베드로는 이미 도망가서 저 멀리에서 한 비자가 와서 베드로에게 말하기를 너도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있었다고 하자 베드로가 요즘 말로 오리발을 내밀지만 예수님이 예언하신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겠다고 하면서 빠져나가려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베드로는 앞으로 기독교계의 거물이 될 사람인데 이것은 현재의 기독교계 지도자들의 모습이 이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베드로가 갖고 있는 사단의 간교한 쓴뿌리가 들어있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동료냐고 할 때 우리 같으면 그렇다고 할 것 같은데, 그런데 또 이 말을 들은 다른 비자가 이 사람 나사렛 예수와 있었도다 하면서 직설적으로 말하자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맹세하고 부인하여 가로되 내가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라고 이런 사람을 주님이 들어서 쓰시는 거예요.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만약에 제가요, 이제까지 지나온 것을 만약에 영화로 촬영해가지고 쭉 그 모습을 적나라하게 만약에 내 등 뒤에 화면에 비치게 한다면 저는 여기서 못 있습니다. 그런 부끄러운 일들 때문에 고개도 들 수가 없거니와, 그런데도 주님이 사용하시니까 이렇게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후 곁에 있던 사람이 진실로 그 그룹이라고 하자 베드로가 진짜로 심하게 저주하여 맹세하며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자 곧 닭이 세 번 울음을 울고 그 소리를 듣고 베드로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생각하여 심히 통곡하더라. 이것은 베드로에게 필요한 훈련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자기가 피조물이고 하잘것없고 변하는 존재라는 것을 뼈아프게 경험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이런 경험을 뼈아프게 하여야 합니다. 이것을 경험하지 않고 제자가 절대로 될 수 없는 것이며, 이런 경험 없이 제자가 되면 말이 제자이지 교만하여져서 많은 사람에게 고통을 주고 타이틀과 모습과 포지션이 제자이기 때문에 예수의 이름으로 자기 권력, 자기 욕심, 자기 영광을 다 받는 그러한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사 우리의 내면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우리의 눈을 위쪽으로 향할 수 있도록 지도하시고 경계하여 주시고 우리를 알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세상에 눈길을 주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눈을 하늘로 향할 수 있게 자꾸 지도하시고 또한 우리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러함에도 우리는 그릇된 길로 가고자 하는 양과 같은 자들임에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잘못과 그릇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주사 우리로 옳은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신 아버지 하나님께 무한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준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